안예준 티비.
준아, 이거 한번 읽어보는 거야. 시작.
겨, 전혀 저려며 펴셔요.
어.
저쪽 곁에 펴요.
<laughs> 아구, 잘한다. 자, 준아, 이제는 봐봐. 자음에 오가 있으면 뭐 어떤 글자가 되는지 읽어보는 거야.
네.
자, 여기부터 읽어봐. 시작.
고, 너도를 먹어서 저쪽 곁에 보호.
어. 호, 잘한다. 합격. 백 점. 나이스.
백 점.
백 점. 이번에는 자음에 요가 있어, 그지?
응.
한번 읽어볼까?
어.
시작.
이거 교예요.
어, 교. 학교 할 때 교네. 시작.
교녀 졸려며 펴셔요.
교.
저쪽 곁에 펴요.
호호, 잘한다. 어떻게 발음도 안 꼬이고 이렇게 잘하지? 자, 시작.
군우들을 먹어서 저쪽 곁에 보호.
시작.
교녀 졸려며 펴셔요. 저쪽 곁에 펴요.
오, 브라보.
다 맞았어요?
어, 다 맞았어. 하이파이브.
예?
예. 야, 우리 준이 발음 정확하다.
그네들을 먹어서 저쪽 곁에 보호.
오, 짱이야. 브라보.
기니기 미비시 저쪽 곁에 피히.
시작.
갸냐자야 냐뼈샤야 저쪽 곁에 펴요.
오, 브라보.
엄청 빨리 했지.
엄청 빨리 잘하네. 그러면 준아, 자음에 어가 오면 어떤 글자 되는가 읽어보는 거예요.
일단 건너도 먹어서 저쪽도 먹고.
오, 다 했어 벌써. 안 한 거 뭐가 있지?
전혀 오
견유들을 했지. 고누두루도 했지. 구누두루 했나?
하지.
구누두루 했어.
응, 이것도 하지.
뭐가 뭐 안 했지?
이것도 아니 그
균유두루 했어. 균유두루 했어.
안예준 티비.
오.